Win, Who is Next 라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승리자가 된 이들은 2014년 8월 소속사인 YG의 어마어마한 지원 속에서 데뷔의 꿈을 이루게 됩니다. YG는 빅뱅 이후 8년 만에 론칭한 보이그룹인 위너를 위해 대규모 론칭쇼를 여는가 하면 데뷔 앨범에서 3편의 뮤직비디오를 제작해 동시 공개하는 등 파격 프로모션을 이어갔죠. 그리고 위너는 데뷔와 동시에 음원 차트를 석권합니다. 위너! 이름 그대로 이기는 길로만 걸을 것 같았지만 데뷔 앨범의 흥행에도 불구하고 위너는 긴 공백기를 갖게 되는데요. 아니 무슨 활동을 시켜줘야 이기든 말든 할 거 아니에요. 하루에도 수많은 신곡들이 쏟아지고 새로운 이름들이 등장하는 가요계에서 신인 그룹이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활동을 안 한다? 잊혀지려고 작정한 건가? 팬들 속도 타들어만 갔습니다. 그래도 1년 5개월 만에 신작 Exit 이 앨범이 나오긴 했는데 또 다른 고난이 들이닥쳤죠. 이 앨범을 끝으로 멤버 남태현이 탈퇴를 한 것. 시간은 또 흘러만 가고 멤버들은 남태현의 탈퇴로 충격과 고민에 휩싸였지만 팬들을 더 기다리게 해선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에 곡 작업에 매진합니다. 그리고 2017년 4월 4일 오후 4시 4인 체제로 개편되고 처음으로 신곡을 발표하죠. 그 곡이 바로 Really Really.
널 좋아해.
전 멤버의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강승윤, 김진우, 송민호, 이승훈 네 사람은 완벽한 합을 보여줍니다. 이 노래로 위너는 데뷔곡인 공허해를 뛰어넘는 흥행을 달성하며 팀 자체 커리어를 갱신하는가 하면 보이그룹 최초로 차트인 상태로 1억 스트리밍 도달이라는 기록을 세웁니다. 이후 행보는 별다른 설명이 필요할까요? 위너의 현재를 보면 그냥 알 수 있죠. 신보가 나왔다고 하면 찾아 듣게 되는 그룹, 대학 축제 섭외 1순위로 거론되는 그룹, 그리고 그 대학 축제에서 단독 콘서트급 공연을 펼치며 관객들의 떼창을 유발하는 그룹, 예능도 잘하고 남녀 불문 호감도 높은 그룹, 강김송이. 각기 다른 성처럼 저마다의 개성과 능력치를 보유한 멤버들은 위너라는 팀 안에서 시너지를 발산합니다. 슈퍼스타 K2의 본능적으로 개에서 팀의 리더이자 프로듀서로 Really Really를 비롯한 위너의 히트곡들을 탄생시킨 강승윤, 언더그라운드 시절부터 실력을 인정받았던 래퍼이자 예능에서도 활약을 펼치며 팀의 인지도를 올린 송민호, K-pop 스타에서 독창적인 안무를 선보이며 대중에게 눈도장을 찍은 이승훈은 지금도 위너의 메인 댄서로 퍼포먼스의 중심 역할을 해내고 있죠. 그리고 웃긴 건 덤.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
매력적인 음색을 겸비한 얼굴 천재 김진우는 차고 넘칠 수 있는 개성과 에너지를 가진 멤버들 사이에서 균형을 잡아주며 조화를 이끌어냅니다. 위너는 얼마 전 오은영의 금쪽 상담소에 나와 공개하기 쉽지 않은 내면의 이야기를 털어놓고 솔루션을 받기도 했는데요. 그렇다고 위너 무슨 구라 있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할 필요는 없다는 거. 다행히도 아이돌 마의 7년 법칙을 깨고 멤버 전원 YG와 재계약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전우이자 가족이라고 얘기하는 위너 멤버들이니까 하나의 팀으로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주겠죠. 다시 또 여름, 제철을 맞은 위너는 신작 Holiday로 돌아왔습니다. 위너의 컴백과 재계약을 축하하며 위키피디아에서 위너의 대표곡들과 수록곡 명곡들을 모아봤으니 즐겁게 들어주세요.
너란 꿈에서 깬 현실의 아침은 공허해.
왜 이제서야 내 곁에 없는 왜 이제서야 이렇게 이 노래에 슬픈 노랫말에 울고 있어.
좀 부리지 마. 솔직히 넌 내도 해도 너무해. 오늘도 빌어 빌어 단 놈에게 널 뺏기지 않게.
그래 내가 개다 임마. 그래 내가 세다. 그래 내가 세다 임마. 그래 내가 세다.
우리 함께 외로운 이 밤을 지새워요. 모든 걸 잊고 다 같이 취해가요. Baby baby 혼자가 싫어요.
지금 천장만 바라봐. 아무것도 없는 바탕에 그림 그려봐. 내일 걱정은 너나 집에 갔어.
오케이, 난 졸랐어. 망나니처럼
오늘 난 망가질 거야. 정신 놓고서 널 좋아해. 내 맘을 믿어줘 oh 널 좋아해.
모자란 놈, 바보 같은 놈, 다 내 탓이란 걸 이젠 알아. Baby, I was a fool.
Tell me, tell me now. 내 귀에 롤리팝 아름다운 목소리로.
너와 함께 춤추고 싶어. 우리의 island.
지친 내 하루 끝이 이젠 당연히 웃게 돼. 네가 있기 때문에. 공기 속에
너.
나의 이제 알았네.
사랑을 몰랐던 날.
내게 전화를 걸어도 또 난 내게 문자를 보내도 또 그냥 그런 날이
비겁하게 도망가도 너만은 날 잊지 마라. Remember.
다 같이.
건드리지 마.
Let me know, let me know, up to you.
고민 고민하지 마. 이 노래 이별 앞에서 부를 세레나데 미련한 미련만 남긴 채 돌아섰어. 사랑 감정 따위 없이.
나보고 어쩌라고. 난 아직 아이야 우리 엄마는 내 보이는 게 다 아니야 아니야. 아직 어린데 실수 좀 하면 어때?
귀에 못 박히게 또 말해줄래.
That is
위너의 노래들로 달려본 오늘 위K피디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빠져서 아쉬운 위너의 노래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댓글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그럼 다음 주 목요일에 더 재밌는 에피소드로 돌아올게요. 안녕!